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음. 이거는 이제 어, 이십육 사단, 예. 이십육 사단 예. 마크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육 사단 예, 선친이 에, 선친 사무실이 있었다. 여기 이제 중대장이 이름이 에, 불무리, 불무리 중대, 에, 항상 승리하는 중대, 에, 왕성한 사기, 굳은 단결, 강건한 신념, 할 수 있고 하면 된다. 에, 우리 그 칠사단은 이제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에, 이제 산에 이제 정상에 이제 그런 구호도 있고, Yes I can 영어로도 써 있고, 그 삼천교육대들이 만들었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재미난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별 세 개 보이죠? 예. 선친이 별 세 개일 때 달고 다니던 어, 옷에서 딴, 딴 거다, 그런 말씀하시더만요. 또 단추가 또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 개인데 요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보면 별 한 개일 때 예, 이게 마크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좀 특이합니다, 별이. 예, 국정원에도 어, 인정한 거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선친이 별 세 개일 때, 예, 넥타이 핀. 예, 여기 이제 뭐라 썼냐면, 어, 이십사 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선친이 이제 국정원 때 쓰시던, 예, 장지갑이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이제, 에, 선친 뭐 유품 글씨 하나 안 버렸습니다. 제가.
글자는 안 보이고, 어, 요 통에 이렇게 들어있어 가지고 제가 소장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어, 지프나이트, 예. 보이죠, 이게? 뭐라 써있나면, 아, 잘 안 보인다. 지프나이트, 요 끝에 유에스에이 되어 있고, Made in 유에스에이, 예, 앞에 이 지프, 예, 엑스 투에 적혔습니다. 아, 또 좋습니다, 이게. 예. 심지 한번 안 가린 겁니다. 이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내일 이후에도, 어, 사진이 많으니까, 에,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에, 밖에는 지금 눈이 소복이 쌓이고 있습니다. 지프나이로 요렇, 요렇게 생겼습니다. 저거 못합니까? 이십육 년 갔다 왔으니까 하는 거고. 저거 간 곳이 선친 사무실 아닌가 그런 게 유추가 됩니다. 대대장한테 물어보니까, 어, 선친 사무실 가 있었다. 예, 출입문이 한 개더라. 내후반이 크더라. 맞다 하더라고. 그리고 전두환이 얍삽한 게 뭐냐면, 어, 이게 이제 팔십, 팔십일 년도 자유평화 호국 영웅 해가지고 대한민국 육이오 정전 육십 주년 기념 호국 영웅장 해가지고 선친이 이제 챙겨놓은 건데, 음, 회사 사원을 해가지고 잘랐습니다. 대표이사 뭐 환경로나 뭐 모르겠습니다. 요거 뭐 검증하면 되고요.
팔십일 년도에 자르고 고문하고, 응? 안기부 끌려가 남양동 대고무실 끌려가가지고 고문하고 그때 도끼 들고 설쳤습니다. 선친이 눈이 벌게가지고 문짝 다 짜들고 난리 났습니다. 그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뭐 잼버리도 아니고 뭐 여기 선친 안 분들 중에서, 어, 아버지를, 어, 상당히 좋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김운용 아저씨도, 어, 저 책자가 있는데 책자 보면 깜짝 놀랍니다. 대한민국 저명인사들 집 주소, 아들, 딸, 나이까지 다 나온 책자가 있습니다. 몇 부 발행이 안 됐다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만요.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어, 안전기획부죠. 지금은 국정으로 바, 바뀌었는데, 예, 안전기획에서 만든 책자도, 어, 귀중한 자료, 사회 저명인사들 이름 빼곡하게 적혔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권총집이 있는데 권총집도 저 있습니다. 권총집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집에 굴러다닐 때는 저는 뭐 이게, 어, 노가다 안전 뛴 줄 아는데 이 권총집입니다. 권총집. 아는 지인이 잘 보관해라, 예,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만요. 그래서 제가 잘 챙기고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비로푸대 싹 씻어가지고 똘똘 말아놨더만요. 검은 봉지에 넣어가지고. 이게 몇 년도 거라니까, 어, 천구백팔십이 년도 겁니다. 팔십이 년도 거. 모르겠습니다. 뭐 챙겨 놓아가지고 이렇게 챙겨 놓은 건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